야, 우리는 오늘 우리가 뭐 먹고 싶은 걸 다 먹네.
갈치.
아.
놀고 싶은 거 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우리 원래 어머.
야, 신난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하. 띠리띠띠띠. 자, 앉으세요.
짜잔.
갈치가 왔어요. 어후.
나 여행 사는 거 너무 좋아. 오히려 여행 시켜주면서 내가 여행해.
아니, 그러니까 이거 뭐 여행사 하면서 차, 본인들 그 끼니 때우려고 하면 안 되지.
<laughs> 저기요.
아까 그 튜브 이렇게 뒤에 봤더니
여기 저 시그니처로 주시.
있더라고.
아, 예. 마, 맛있는 걸로 좀.
뭐 시켰어요?
네.
아, 시그니처 세트요? 아, 이미 그건 우리가 다 알고 왔고요. 저희는 일단 저기 중식 메뉴로 주세요. 중식 스페셜.
아, 그래.
네, lunch, lunch special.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어제하고 사뭇 다르네. 어떻게든 여기 있어 보려고.
같이 뭐, 아이고, 제가 입사 기념으로 한번 쏘겠습니다.
입사 기념.
예, 입사 기념으로 오늘 거하게 제가 한번 모셔야죠. 회장님, 오 회장님하고 오 회장, 탁 대표, 임 사장.
탁 대표.
임사장.
임원만 있어.
임사장. 탁 대표. 와, 나왔어.
요즘 그런 데 많아요.
어, 여기 뭐 그냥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거예요? 뭐야, 반찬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 마치 파는 것처럼. 와. 이야.
와, 어, 돈가스다.
아니, 이렇게 잘 나오는데 굳이 메인을 시켜야 돼?
야, 메인을 시켜야 이게 나오는 거야.
그치. 오.
예, 뭐야? 랍스타.
랍스타 나와요? 오.
아니, 갈치집에서 왜 랍스타를? 갈치집에서 왜 랍스타를 팔어?
야. 야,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는
이렇게 길어? 갈치가?
서장훈 갈치로 내가 시킨 거야.
맞아요.
아, 이거 와, 난 갈치가 이렇게 긴 건지 몰랐어.
이런.
근데 진짜 기네.
잘 보면 여기 중간에 꼬맨 데가 있어. 연결해가지고.
연결한 거야, 사실.
갈치로 다 모자라가지고 막 고등어도 붙이고.
<laughs> 몸은 갈치인데 몸은 갈치인데 밑에 쪽이 고등어야.
이면수도, 이면수도 고치고.
야.
와.
얘는 같이 온 사람, 같이 온 형이 져서 사는데도 막 지가 흥분하고 난리 났어. 먹을 거 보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집에서 또 그럴 거야. 애 또 라면 먹었대는데 나 마지막으로 이거 먹고 왔어.
아, 나 이거 먹었다?
<laughs> 이거 먹었어.
집에서 애한테 이거 보여준다.
이거 먹었어.
아들 울겠다.
그러니까.
아.
뭐죠?
일단 이왕 뭐 제가 사는 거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
예.
정말 많이 먹겠습니다.
그래.
아, 이제서? 이제 이제 많이 먹.
아, 정말 너무 맛있어서.
야, 입맛이 안 맞았구나,
야, 네, 정말
되게
그동안.
맛있, 그동안도 맛있었는데.
과묵하게 있다가 갈치 보더니 애가 입이 터졌어.
음.
음. 야, 이거 뭐.
너무 맛있다.
좋아, 많이 먹어.
네.
어우, 맛있다.
근데 갈치 구운 거 너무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음.
담백해갖고.
아.
되게 맛있다. 형, 꼭 먹어봐.
아, 이거 잘 나오네.
와, 맛있다, 이거.
맛있다.
나 맛있다.
여기는 원래 와, 왔던 데야?
나 처음 와.
어.
사실 우리가 처음 오긴 하는데 왜 처음 오는 데 왔냐면 우리가 이제 한번 가보고 싶은 데를 이 교회에 가는 거거든.
응.
아, 게임에서 이겼을 때?
음, 사실 니네를 여행시켜주지만 우리가 사실 여행이거든.
가보고 싶은 데가 많아서.
음.
<laughs>
우리 여행의 취지는
괜찮네.
우리가 가고 싶은 데.
서로서로 눈치 못 채게 이용하자.
전 사실 여기서 연애를 하고 싶어요.
어, 지금.
정말?
네.
자, 보세요. 과연 이렇게 진짜처럼 막 사귈 것, 같- 진짜 사귀는 것처럼 하는 커플이 진짜 사랑할까요?
맞아.
아니면 이렇게 서로
야,
비즈니스?
무뚝뚝하고 아 됐어 너 먹어 아, 너 먹어 떨어 이런 커플이 진짜
우리 떨어질 자리 자리도 이러고.
자, 야, 이거 뭐야?
사랑할까요?
음.
그런 취지야. 아니 이 정도만 되면 우리가 여행사를 계속 이제 늘려나갈 수가 있겠어.
아, 나 좋아. 계속 할래.
음.
네.
제주도를 더 알고 싶어, 나.
어?
내가 두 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올라가서 다 얘기를 하려고.
어떤 생각이야?
정말 여기 갔다가는 큰일 난다라고 내가.
아, 이 아저씨 완전 옛날 방식이네.
음, 몹쓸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돈 안 준다고 집에 와서 눕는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이런 사람이 뒤끝이 있어요. 누가 보면 그 뭐야 튜브 타는 게 조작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분도 있을 텐데.
내가 봤어, 나오면서.
응.
내 이 튜브 밑에 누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더라고.
네.
<laughs> 어, 그래서 안 내려간 거야? 양면 테이프?
내가 어, 양면 테이프 붙여놔가지고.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냥 깨끗이 행복하고 내가 내고.
어.
아, 이제 나는 사실 그 호흡이 참 잘 맞는다, 이 팀하고.
와.
오탁 여행사하고 나하고는
<laughs> 너랑?
누구하고?
오탁 여행사하고 어, 오탁 여행사하고 여행사하고.
너랑 호흡이 잘 맞는다고?
그 사실 어릴 때 꿈이 다 여행사에서 한번 일하고 싶은 꿈 다 있잖아요.
어, 그럼 절로 가. 투어 같은 데 있잖아. 투어.
도 있고 많아.
거기가 더 커. 한 거기가 크다고 여행사.
아니 아니 아니.
우리는 아주 작은 소규모 여행사야.
나는 그런 걸 좋아해. 그런 걸. 첫 스타트업 회사를 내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지금 이거 스타트업 회사잖아.
음.
그래서 여기에서는 일단 나같이 좀 이렇게 활동적인 사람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내가 손님들을 많이 데리고 올 수 있어.
좋아.
어디?
그러면 데리고 올 수 있는 사람, 손님, 고객 명단을 좀 얘기해봐요.
뭐 여기 호- 손님으로 모시고 싶은 분 있어요? 말씀하세요. 제가 다, 저 제 친분 다 있잖아요, 저.
아, 진짜요? 아, 그건 조금,
네.
여기서 누구 모시고 싶냐고?
어, 누구 손님으로.
어, 나는,
돌아가신 할머니면 모시고 싶어.
<laughs> 왜 이렇게 그래, 눈을.
야, 우리 어머니 좀 네가 모실 수 있니?
응? <laughs> 어머님?
어? 우리 부, 어머님 좀 네가 모실 수 있니? 나 대신 네가 모실 수 있니?
아, 어머니.
어? 누굴 모시고 싶냐며?
아, 요즘에는 거리두기 때문에 안 되고.
응? 어?
나도 추석 때 집에 못 갔어.
야, 어? 다 모신다며.
아니, 어떤, 어떤 손님들 유치하고 말씀하라고.
음. 나 정우성 씨.
지금, 네? 아, 우성이 형. 아, 그럼요, 우성이 형.
무성이 형.
우성이 형. 네.
음.
아, 감, 감우성 씨 아니에요.
송중기.
<laughs> 정우성 씨.
아, 뭐 감우성 씨든 정우성 씨든 다 개인적으로
정우성.
<laughs> 어, 어,
친분이 있으니까. 아, 그리고 동석이 형이 형 한번 보러 온대요.
어, 동석이.
네, 마동석.
아, 동석 씨.
응, 응,
음,
마동석 씨.
응.
맞아요. 지금 내일 만나요, 또 촬영하러.
아, 왜?
아, 진짜.
만나면 내가 여기
아, 음.
그러면 한 번 더 나오라고?
모시고 올게요. 음.
누구 같이 한 번 더?
아, 근데 이건 신빙성이 없는 게
아, 그래?
왜, 왜? 왜 안 믿어?
옛날에 동석이가 얘를 보고 그냥 지나가는 걸 봤거든요.
응.
아는 척 안 하고.
음.
아, 그때 내가, 내가 누구한테 쫓기고 있어서 가면서 쉿 했어요.
<laughs>
동석이하고 나하고 뭐 워낙 가까운 거 알잖아.
아,
아, 진짜요? 참, 안 봤으니 지금 전화라도 한번 통화해봐요, 그러면.
음.
아, 오 회장님은 아시잖아요. 추, 추석 때 개봉한 영화, 예,
아, 진짜요?
뭐죠?
관객수 일 등 배우. 일단 뭐 형이랑 같이 한 가문 시리즈, 시리즈 이, 삼, 예.
아, 그거를 본인이 견인했다고는 볼 수 없어요.
범죄도시도 그때 했고,
아, 그거는 범죄도시는 당신의 영화라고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딱
내 사랑 내 곁에 그것도 거기서 했고.
내 이름이 제일 첫 번째 나온 음악, 영화.
이름이 첫 번째요?
내 이름이 제일 첫 번째 올라간 영화.
아, 저는 항상 뭘 하고 나서 예, 예, 그런 거 되게
<laughs> 첫 번째.
제일 첫 번째.
부담스러워요. 이름 먼저 올라가는 거 되게 부담스러워요.
어.
아, 저는 그래서 결혼식 가도 방명록도 맨 뒤에다 써, 쓰지, 아, 첫 장 맨 위에다 안 써요.
아.
참, 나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오빠 웃기시고 있네.
이, 아니 근데 이름, 이름 첫 번째 올라가는 게 뭐가 중요해요.
<laughs>
참여한 게 중요한 거지. 그죠?
근데 와보니까 여기 누가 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요?
음.
좀 추천하고 싶은 사람 없어요?
음.
사실은 되게 좋았지 않아요?
글쎄 뭐 일단 제가 좀 그동안 되게 이렇게 원한이 있던 이런 사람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요.
왜요?
정말 제가 싫어하는 사람,
음.
누구?
내가 널, 나를 누가 제일 힘들게 했을까?
음.
그 사람을 꼭.
아, 그럼 이게 릴레이인가요? 제가 우리도 제일 힘들게 한 사람을 지금 부른 건데.
네. 왜요?
네. 옛날에 어렸을 때 굉장히 나 신인 때 힘들게 했죠?
제가 신, 누구, 탁 대표님 신인 때 제가 어떻게 힘들게 해요?
아, 진짜? 구나.
제가 고등학생이었는데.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제가 한창 활동할 때 저기 잘, 저 일 안 잡힐 때 내가 일 잡아주라고 내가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그죠?
그거하고 이 친구는 이제 어제 오늘 되게 힘들게 하죠, 우리를.
왜요, 왜요? 냉장고에서 너무 많이 빼먹어서?
아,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예.
별도 말도 안 하고요.
<laughs> 어이, 말, 나 계속 말하는 사이에 벌써 어, 옆구리가 작살났네.
네.
<laughs>
진짜 잘 들어가요, 지금.
아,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다, 진짜.
랍스터 어때요, 오 회장님?
전 너무 좋아해요.
어, 또 뭐 하나.
아, 나는 이렇게
어?
어?
이
<gasps> 뭐야?
우와. 뭐야?
아, 지금 구이도 다 못 먹었는데 조림이 나와요?
나오죠. 오, 돌솥밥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음. 어우, 맛 양념 기가 막히네.
이거 이렇게 먹었다고.
제주도와 우리 여행사가 이 정도입니다, 사이즈가.
아, 이 정도는 뭐.
네?
아, 나 이제 어이가.
음.
이모, 밥 하나 더 주세요.
어우, 밥을, 어우, 이렇게.
아,
아, 여기다 주세요.
그런 그런 그런. 응?
아, 저, 젓가락 하나 추가요.
이모, 젓가락하고 밥 하나 추가해 주세요.
네? 밥 또? 안 돼.
예.
이거 드세요.
밥 하나만 더 먹고요. 같이 먹을게요.
밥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야.
아니, 본인의 그럼 전기밥솥을 갖고 다니든지.
야, 너
아니, 밥을 그렇게 먹을 거면 전기밥솥을 하나, 어?
아,
사십 킬로그램 뺀 걸 여기서 다시 만회하려고 하는 거야.
예. 금방 뺍니다. 금방 빼요.
네, 이제 그만 빼?
아.
예.
그리고 원래 그 저희는 이제 한 번 받은 손님 다시는 안 받습니다.
네, 아유, 저 손님으로는 안 오죠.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경험을 해봐서 응. 이제는 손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될지 알겠어. 그래도 조금 좀 아쉬운 것들 이런 거를 이렇게 리포트를 써가지고요. 제가 갖고 올게요.